여기가 동대문 종합시장 도착 입구예요.
동대문 시장 입구 우리 가방 만들러 사러 갈고 도착했어요.
아, 벌써? 언제? 도착했습니다. 여기로 이제 들어가서 원단도 구경하고 가방도 만들어 보는, 맡겨보는 동대문 종합시장 이제 들어가면 돼.
가볼까요?
가볼까요?
가자, 가자, 가자. 너무 좋아.
쫙 다 가보면
그럼 여기는
이런 거 처음
다양하죠.
이런 걸로 가방 이렇게 만들어.
이런 거 되게 겨울에 잘 어울린다.
종류도 되게 많아.
근데 너무 좋아.
이런 식으로 가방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나 이런 가방 만들었으면 좋겠어.
어.
이런 거
오늘 만들 거야, 이런 식으로.
아, 그래? 어?
한번 여쭤볼게요.
이거는 그 핸드폰?
핸드폰 같은 거 넣을 수.
아,
마스크도 있다. 마스크도 만들 수.
그러게. 마스크도 면으로 아예 만들 수 있구나.
면도.
음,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런 가방 만들려고 하는데 이런 거는 면이 몇 마 정도 필요해요?
한마음은 두 개 나와.
한번.
네.
아, 한 마면 두 개 나와요?
네.
좋다.
응.
아, 이렇게 박혀 있구나.
음,
이쁘다.
이거 이쁘다.
꽃. 이런 청도 있다.
응.
이런 파란파란색.
응.
엠버 약간 다른 컬러도 있네.
어. 근데 나 사실 핑크 나한테 잘 안 어울려?
응. <laughs> 안 어울려.
핑크 좋아해요.
어,
핑크 좋아해?
핑크 좋은.
재스민은 핑크 좋아해.
뒤에도 약간 뒤에 컬러풀하다. 별도 있다 여기. 이건 어떤 거?
이거는
각자 막 고르느라고.
아, 나 이것 마음에 들어.
<laughs> 이거? 이거?
어.
해피홈.
해피 뭐?
해피홈.
오.
여기.
오. 아,
그러면 아까 한마에 가방 두 개 나오는 건가요?
네.
한마에 그럼 가격이 어떻게 돼요?
어떤가요?
이거 여기 있는 걸로.
약간 아까 이런 사이즈 가방이신 건지.
네, 요걸 이런 사이즈로 한 마 가지면 두 개.
두 개.
네. 면을 다 골랐어요.
네.
응, 이거 한마.
이거.
요거 한 마.
네, 이거 한마랑 9번.
네, 이거 한 마랑 아까 9번?
9번.
9번.
9번이면 요건데,
이거예요.
이거예요.
네,
요거
네. 네.
9번 한 마,
한마.
이거 한 마랑
네.
네.
그리고 50.
제 57. 57번.
57번? 여기서 보는 게 확실해.
사장님, 그럼 이런 크기로 만드는 건데 혹시 실물로 사진 찍어서 봐도 될까요?
네, 그럼요.
아니 이렇게 양면이구나.
그러게. 양면.
한번 매볼래?
아,
아,
매볼래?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안감.
아, 안감으로.
안감도 따로 고르는 건가요? 아니면
안감은 우리는 없어. 따로 구매를 해야 돼.
아,
네, 수납할 수 있는 주머니 이렇게.
아.
그래서 안감이 필요해요.
아,
오케이, 그런 크기로.
그러면은 이게 지금 만들어지는 게 이런 가방 2개, 그 다음에 이런 가방 2개.
안감이 원단보다는 저렴.
자수보다는 저렴하지.
그쵸?
예, 그렇죠. 무지니까.
이해 못해요.
아, 이거는 무늬가 있어서 비싸.
음.
그리고 요거는 단색이니까 싸.
근데
아,
아,
이런 단색이 이제 이런 안에 있는 천으로 들어가는.
응, 응, 응.
그렇지.
괜찮아.
요렇게 요렇게 요런 식으로 이게 이제 무지.
네.
네.
네네네.
요거는 자수. 그러니까 이게 수값이고 요거는 이제 무지니까 싼 거.
네. 아, 그러면 그냥 다 아까 겉에는 자수로 하고 안감은 그냥 이런
음, 음,
그래도 상관없어요.
흰색만 해도.
그거는 만드는 거는 이제 뭐 상관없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도 되고 잘라갖고 파우치 작은 거 만들어도 되고 이렇게 핸드폰 주머니 만들어도 되고.
혹시 둘은 이런 가방이 난지 아니면 이런
음.
휴대폰 주머니 같은 스텔스.
거나 아니면 저런 좀 더 자수만 이런 사이즈 엠버는 이
이거.
아, 가방?
사이즈.
이런 가방?
오!
아,
<laughs> 이런 스타일이 낫대. 그러니까 이게 만들면 이렇게 잘라주면 무늬가 딱 중간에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바닥이
음,
자수는.
그냥 바꿀게요.
이런 <laughs> 여기 안쪽에 다 바느질 하시는 데긴 해요.
하나가.
가서 그냥 물어보시면 돼요. 네.
그러면 총 지금 마가 자수가 3개, 안감도 3장, 세마 맞죠?
그러면은 세 가지, 세 가지. 그러면 안감은 똑같은 걸로 다 하얀 걸 넣을 거면 여유 있게 네마.
네.
아, 네.
아까 파우치 저런 조그만한 형태였는데도 3개가 필요.
아, 조그만 형태면 필요 없죠. 세마가 그러면 세마면 충분하고 크게 만들 거면은 더 가져와야지.
아, 그럼 세마. 네. 그러면은 안감도 3마, 자수도 3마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드릴까요?
네.
그러면 아까 부장님 9번 한마, 그 다음에 30, 요거 33번 이렇게 잘라, 이게 이렇게 돼갖고 하면 이렇게 하나, 두 개가 나오고. 그래서 조그만한 거 만들어도 되고 작게 만들어도 되고.
하고 남는 천을 또 가져와서 만들 수가 있다.
그렇지, 그렇죠. 네. 남는 천은 다른 거 만들어도 돼. 이렇게 쿠션 만들어도 돼.
예쁘다. 이게 한 마. 딱 마.
그게 한 마.
한
네.
오, 되게 프랑스 감성 나지 않아요?
응, 응, 맞아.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아, 그래?
감성 나지 않아요?
응, 응, 맞아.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아, 그래?
이것도 한 장.
네.
한국 스타일?
한국 스타일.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이제 이렇게 가방을 만들면
네.
이거 보시고, 이거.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선 어때, 산 거? 이쁘지 않아?
이런 식으로 이제 가방.
응, 자수가 들어가니까 또 특이한 것 같아. 이쪽 한번 들어봐.
아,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건 안감으로 하고, 네, 이거는 안감인 걸로.
안감. 이거 안감. 이거 안감이야.
네, 이걸.
이 같은데, 같은 색.
요거 안감?
네.
네.
세 장?
네. 그 가방은 이런 스타일로?
이런 정도? 딱 이 사이즈 정도 되는 파우치.
그냥 가로로 이렇게 파우치.
그러면 그림 하나 들어가는 거 이거 한 15cm 될까?
15cm.
응, 20.
네네.
응,
크게 잘 나오네요.
응, 응.
응. 5cm는 차이가 나요.
그러면 가방 하나랑 저 파우치 나오는 사이즈는 가능한 거죠?
예, 예, 그거는
그렇게 해서 만들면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까요?
몇 개? 한 개 아니면 전부 다.
전부 다 하면
전부 한 개는 한 1시간 되는데 전부 다 하면은 한 2시간 조금 넘게 기다려요.
4, 4, 5시간.
기다릴 수 있어요?
네.
네. 기다릴 수 있어요? 주머니 훨씬 낫지.
주머니 있는 게 좋죠. 주머니, 네.
잘 골랐어.
<laughs>
요렇게 해줄게요. 요렇게 이게 20, 이게 15.
가로로 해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이건 한 장?
그러면 이 형태로 네, 이거 한 장, 요거 한 장, 요거 한 장.
각 세 장이에요.
이 디자인의 가방으로 3개. 그럼 전부 다 해서 51,000원?
1,000원.
응.
응.
가방에 하나당 15,000원.
응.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간 후에 이따
네,
다시 올게요.
뵐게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지금 소비자가 엄청 많아요.
지금 원단 사서 이제 가방 만들려고 여기 가방 만들어주시는 분한테 선 맡겨서 설명드리고 했어요.
응.
저희가 원하는 원단으로 골라왔고 또 여기서 디자인도 한 번 더 밑에 뭐 크기는 어떻게 할 건지 몇 센치로 할 건지
어떤 스타일의 가방을 만들 건지 그런 거 말씀드리고.
말씀드려서 이제 한 4시간에서 5시간 후에 찾으러 올 겁니다.